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시편 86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86편. 네, 시편 86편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1절부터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6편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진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싸우며 자기 앞에 줄을 두지 아니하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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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시편 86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시 다윗의 이름이 이렇게 거명이 되니까 참 반갑습니다. 시편 전반부에서는 계속 다윗의 시만 나오죠. 그 내용이나 또 그 쓰여진 사건의 배경이 다 비슷비슷해서 조금 지루한 감이 있었는데, 중간부터 아삽의 시편도 나오고 또 고라자손의 시편을 읽다 보니까 그동안 다윗의 존재감을 잃어버렸는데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보니까 또 다윗의 시편이라고 표제어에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반갑습니다. 그걸 보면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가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늘 똑같은 게 반복이 되면 지루해하다가 또 멈췄다가 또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반갑기도 하고 또 그립기도 합니다. 우리 그 새벽 예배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이렇게 줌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 또 여기 익숙하게 되죠. 그렇죠. 익숙해졌죠, 많이. 또 그러다 보니까 이게 편안하기도 하고 또 복장도 그냥 이렇게 혼자 있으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자꾸 그러다 보니까 좀 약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요즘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게 또 쉽지 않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좀 어렵더라도 1월 달부터 1월 달에 우리가 그 센터가 이제 만약에 다 통과가 돼서 문제가 없게 되면 단장을 하고 1월부터는 무조건 우리가 in-person으로 모여서 새벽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도 이 앞으로는 이렇게 계속해서 이 예배 드리는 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줌으로 생방송으로 예배를 계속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동영상을 하면서 동시에 예배를 또 in-person으로 양쪽 방면으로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 시편 86편은요, 다윗의 간절함이 담겨 있는 비탄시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다윗이 드리는 비탄의 간구 탄원 시입니다. 우리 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다윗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언제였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이 시편을 기록할 때, 이 86편을 기록할 때 그는 절망적인 위기의 순간에 놓여 있었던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1절에 보게 되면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또 나는 2절에 나는 경건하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이게 정말 다윗이 가난하고 궁핍하다, 또 내가 경건하다, 어떤 다윗이 자신의 어떤 자부심이나 긍지를 드러내려고 하는 표현이 아니라 내가 가난하고 궁핍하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려는 거예요. 내가 경건하다라고 하는 게 내가 종교적으로 우월하고 하나님만 바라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처지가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처지고 내가 가난하고 궁핍하다는 게 여러 가지 면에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목말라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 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지금 절대적으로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3절에 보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를 부르짖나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매일 하루 종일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부르짖을 만큼 내 상황이 절박하고 어렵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다윗에 대해서 늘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합한 자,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처지에 놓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떤 특별한 잘못을 했기 때문에 이런 고난이 왔다라고 우리가 이해하기보다는 이렇게 다윗과 같은 대단한 사람도 죄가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는 어떤 죄의 무질서, disorder, 죄의 무질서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반복해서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 성도들도 끊임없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고난과 역경에 놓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과 합한 사람이라고 하는 찬사를 받기도 했고 또 훗날 메시아의 전형이다. 우리 프로토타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후세에 오실 메시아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존경과 또 인정을 받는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도 이런 고난과 역경이 많았다는 거죠. 아니, 어떻게 보면 다윗은 그 세상 누구보다도, 이 세상의 누구보다도 더 많이 인생의 위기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사울왕과 수많은 정적들의 위협과 공격 때문에 죽을 뻔한 경우를 수도 없이 당했죠. 또 성경을 읽다 보면 특별히 시편에 질병 때문에 죽을 뻔한 경험도 많이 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밧세바와의 간통 때문에 하나님과 백성들 모두를 잃어버릴 수 있는 위기 상황에 빠지기도 했죠. 아들들의 반역 때문에 인생 최대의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그것이 무엇이었든 간에 지금 다윗은 아주 절박한 위기의 상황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시편 86편을 통해서 시작부터 계속해서 여호와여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을 보게 되죠. 거의 절마다 끊임없이 13번이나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내 주 하나님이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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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호와여, 주여, 주여, 여호와여, 주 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여, 주여, 여호와여. 우리가 부흥회 때 우리 그 주여, 주여, 주여 세 번 삼창하고 우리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 대면 예배 한번 좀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전에 이거 참 이상하게 들렸는데 이젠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면서 주여 삼창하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시편 86편은 그것을 그대로 떠올리게 하는 시편입니다. 주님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다윗이 주여, 주여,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울부짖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희망이 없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부르짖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그 한국에서 부목사를 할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남편과 사별을 하고 혼자 살아가시던 한 젊은 집사님, 요즘의 나이로 치면 젊은 집사님이에요. 30대 후반이시니까. 이 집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이분에게 중학교 1학년에 다니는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집사님의 유일한 희망이었죠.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어느 날 이 집사님의 아들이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뒤에서 전속력으로 달려오던 택시에게 들이받쳤습니다. 그래서 병원으로 실려가고 이제 급하게 이 수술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구 신방 전도사님하고 함께 급하게 병원 수술실로 정말 달려간 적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이미 수술실로 들어갔고 집사님만 혼자서 멍하니 대기실에서 앉아가지고 천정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실성한 사람 같았고요. 멀리서 이렇게 가면서 우리 집사님 모습을 봤는데 이미 마음을 접은 사람 같았어요. 멀리 계시다가 이제 급하게 우리들이 다가가는 것을 보면서 집사님이 그 어린아이처럼 참았던 굵은 눈물을 떨구면서 흐느껴 울기 시작했던 장면을 지금도 기억을 합니다. 급하게 수술에 들어갔기 때문에 한 이미 2시간 정도가 지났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아이가 다시 눈을 뜨고 깨어날 확률이 10%도 되지 않는다. 또 만약에 이 아이가 다시 깨어나도 예전처럼 생활할 수는 절대로 없을 거다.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를 아주머니 잘 하셔야 합니다. 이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은 아마도 이 수술의 결과가 좋지 않을 거라고 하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미리 자기 방어를 하고 수술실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집사님에게 무슨 말을 한들 그 위로가 되겠습니까? 위로가 될 리가 없죠. 참 안타까웠고 막막했어요. 또 우리 집사님 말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우리 집사님이 막 우시면서 우리들 손을 잡고 이렇게 해주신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아이가 이 침대에 누워 있는데 마치 그 죽은 아이처럼, 아니 정확하게 얘기하면 곧 죽을 아이처럼 손이 그냥 쭉 늘어져 있었다는 거죠. 이 얘기를 하는데 정말 답답하고, 또 우리 그 집사님 얼굴을 보니까, 눈을 보니까 집사님의 그 동공이 이미 풀렸더라고요. 초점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이 엄마도요, 이 집사님도 아이가 깨어나지 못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실제로 이 아이 깨어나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냥 하나님 나라에 갔습니다. 그때 정말 저도 그랬고 우리 전도사님도 그랬고 그 어머니도 그랬고 우리 집사님도 끊임없이 그냥 대화를 하고 같이 얘기를 하고 멍청이 앉아 있으면서도 끝까지 내뱉었던 이야기가 뭐냐면 오 하나님이었어요. 오 하나님, 오 하나님, 그 주님, 뭐 이런 이야기. 아마 제 기억으로는 몇백 번 똑같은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 하나님 안 돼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 뭐 이 이야기를 그냥 끊임없이 거기 앉아서 똑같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윗도 아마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부르짖었던 장면입니다. 우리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7절 말씀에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간절함이 여러분 언제나 기도의 출발점입니다. 기도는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요, 간절함이 있을 때만 시작이 되더라고요. 모든 기도의 출발점은 간절함입니다. 어떻게 보면 기도의 본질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을 보게 되면 다윗에게는 항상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도하면 간절하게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확신입니다. 우리 한번 10절 볼까요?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12절 볼까요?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전심으로, whole heart죠. whole heart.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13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다윗은 이런 경험을 수도 없이 해왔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게 되면 우리가 끊임없이 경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랑하시는 사람, 하나님과 합한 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요, 시련이나 연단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그것을 이겨내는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뭐 다니엘, 또 다니엘의 세 친구 누굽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뭐 고난이 없었나요? 아니죠. 사자굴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게 고난으로 치면 최고의 고난 아닙니까? 또 뭡니까? 풀무불에 들어가기도 하고 또 에스더 같은 사람은 죽으면 죽겠다고 했고요. 느헤미야, 에스라 뭐 이런 사람들 다 마찬가지로 절망의 밑바닥에서 하나님 붙잡고 살지 않습니까? 신약에 넘어오게 되면 12 제자들도 그랬고 또 사도 바울도 그랬고 끊임없는 고난의 연속 아닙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 하나님과 합한 사람들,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뭐 순풍에 돛단 듯이 인생이 잘 풀린 사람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럼 어떤 사람들입니까? 고난이 있었지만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면서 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 사람들입니다.
고난이 없었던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능히 이겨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 우리 주님이 이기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기도는 무기이고 힘입니다. 환난 날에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우리를 이기게 하는 힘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 그 오미크론 코로나 바이러스 새로운 변종이잖아요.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요즘에 세상이 막 닫혀가기도 시작하고, 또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창업자인 그 누굽니까? 그 빌 게이츠, 이런 사람들은 이제 앞으로 또 새로운 병이 이제 끊임없이 나올 거라고 막 얘기하잖아요. 저는 이 사람이 얘기하면 좀 무섭더라고요. 별의별 소문도 많고, 그래서 야, 이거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될수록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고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요즘에 하게 됩니다. 요즘에는 정말 악한 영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모든 교회를 어렵게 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요, 어떻게 보면 목회를 하면서 여러 가지 매력적인 단어들이 이 목회를 지배해 오는 그 어떻게 보면 주류였는데, 예를 들면 뭐 비전, 아니면 뭐 드림, 뭐 동행, 뭐 언약, 또 뭐가 있나요? 뭐 성취, 뭐 이런 단어들, 매력적인 단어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앞으로 모든 목회의 대세를 이루고 우리 신앙의 핵심을 이루는 단어가 있을 것인데, 그 단어가 아마 기도일 겁니다. 기도. 기도보다도 더 강력하고 능력 있는 단어가 이제 없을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또 기도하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이제는 기도밖에는 답이 없는 시대가 곧 오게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정말 깨어서 기도해야 될 거고, 이제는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것밖에는 답이 없는 시대가 금방 도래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끝부분에서 특별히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15절 볼까요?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기도하고 간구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86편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 중에 주의 도, 주의 길을 가르쳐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진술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시고, 그죠? 위기에서 자신의 목숨을 건져주신 분이시고 자비와 은혜의 주님이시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분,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엊그저께 제가 어떤 그 집사님이, 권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근데 우리 교인이 아니에요. 아닌데 그분이 뭐 저에게 뭐 요즘에 뭐 자기는 용기를 내서 뭐 저에게 전화를 했다고 그래요. 뭐 그리고 저한테 뭐 힘내시라고 목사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면서 저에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하고 잠깐 대화를 했는데 그분은 어떤 분이셨냐면 암에 걸려서 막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낸 분이에요. 그때 제가 처음 만났을 때는 바짝 마르신 분이었고요. 그 제가 그 권사님이 해주셨던 말을 그때는 제가 그 권사님에게 해드렸댔어요. 힘내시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제가 기도하겠다고. 그래서 손잡고 같이 이렇게 기도를 했고요. 그리고 또 같이 불렀던 찬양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그 찬송을 같이 불렀어요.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그때 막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는데 여러분 그 말씀이 맞더라고요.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그 간절한 마음으로 손을 들고 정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제는 정말 그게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해야 될 때인 것 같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위해서 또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믿음을 위해서 우리 고난받고 어려움 당하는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도고와 중보의 기도를 드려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님, 우리 사랑의 주님 붙잡고 세상에 나아가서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굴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주는 나를 돕는 분입니다. 주님 내가 부르짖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확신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내셔서 승리하시는 우리 소명의 가족들이 반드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시편 86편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다윗이 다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자신이 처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고 있는 것을 오늘 시편 86편을 통하여 다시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또 우리 정말 교회적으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시대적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를 저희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 두렵고 떨리고 걱정되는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지금 우리가 기도할 때요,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깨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종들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열정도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해주시고, 이 시대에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기도와 간구가 이 시대를 깨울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들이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심중에 품은 생각 갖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정말 한 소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전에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이 아침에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다 같이 우리 한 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세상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소리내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